서진이에게. 서진아 안녕. 어릴 땐 할머니와 여탕에서 물장구 치던 내가 할아버지 따라 목욕탕을 가니 많이 커서 기뻤다. 태권도복 입고 발을 높이 차올리는 너의 모습은 병아리처럼 귀여우면서 씩씩해 보였단다. 앞니 빠진 서진이가 달리기에 일 등은 못했지만 최선을 다한 영상을 보고 박수를 보냈단다. 올봄 이 학년이 되어 배운 시 잔디가 다칠까봐 까치발로 걷고 싶다를 외워줄 때 할머니는 행복했단다. 시를 많이 외우면 서진이가 예쁜 마음이 무럭무럭 자랄 것이라 믿는다. 성동복지관에서 시를 배우며 할머니도 나무와 작은 꽃들을 자세히 보며 더 사랑하게 되었단다. 만들기를 좋아하고 잘하는 서진이에게 부탁이 있는데 들어주렴. 밥은 천천히 먹기. 횡단보도 건널 때 오른쪽 왼쪽 살피기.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기. 내 일기장 앞 표지에 써두렴. 언제 봐도 안아주고 싶은 우리 서진이 할머니 집에 올 때마다 내가 좋아하는 계란찜 해줄게. 안녕. 한명림 할머니가 손자 서진이에게. 복지관 선생님들께. 장미꽃이 얼굴을 내밀기 시작하는 오월, 장미꽃보다 더 아름다운 성동노인복지관 복지사님들 항상 고맙고 감사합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화내지 않고 일일이 어르신들을 위하여 항상 웃는 얼굴로 최선을 다해 주시는 모든 복지사님들 존경합니다. 언제든 손을 내밀면 내일처럼 와서 해결해 주시는 복지사님들 항상 고맙고 고맙습니다. 장미꽃보다 더 아름다운 복지사님들 사랑합니다.
존경하는 이경란 선생님께 드립니다. 편지는 낭만을 싣고 이런 행사에 참여해서 너무 좋아요. 오랜 시간 성동노인 종합복지관에서 함께한 실력장 예쁜 이경란 선생님, 학창시절 못다한 우리들의 꿈을 펼치게 해주셔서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성동노인 종합복지관 프로그램 접수 중 최고의 경쟁 인기 프로그램인 미술 알고 계시지요? 이 학기에 꼭 당첨되어야 하는데 벌써부터 걱정이 앞섭니다. 이경란 선생님, 성동노인 종합복지관에서 계속 우리들 지도해 주실 거죠? 선생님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팔 일 아크릴반 선생님을 많이 사랑하는 제자 드림. 예쁜 박승현 선생님께 드립니다. 언제나 환한 웃음으로 회원들을 대해주시는 선생님, 이렇게 편지는 낭만을 싣고 행사에 참여해서 제 속마음을 전하게 되어 참으로 좋아요. 성동노인 종합복지관 낭만TV 너무 멋지죠? 그리고 선생님들 모두가 훌륭하십니다. 그중 박승현 선생님은 회원 한 사람 한 사람 보듬어 주시며 언제나 환한 얼굴로 우리들에게 힘을 주십니다. 어머니, 성동의 얼굴이세요. 정말일까? 더욱더 잘해야겠구나 생각하지요. 말 한마디로 힘을 얻고 싱글벙글 마음속 행복을 느낍니다. 선생님, 성동에서 계속 함께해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팔 일 탁구부 서정복 드림.
편지는 낭만을 싣고 지현호 팀장님께 드립니다. 오월 가정의 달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결혼하고 싶다 농담 삼아 말씀하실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예쁜 아가 탄생과 함께 싱글벙글 멋진 모습을 볼 때면 시간이 빠르게 지나갑니다. 모든 일에 적극적인 모습을 볼 때마다 엄마 같은 마음으로 지켜보며 흐뭇합니다. 하루에 몇 번씩 많은 회원님들을 마주할 때마다 겸손한 자세로 안녕하세요 인사 나누시며 반장님이라는 호칭으로 지켜 세워주시는 팀장님이 계셔서 힘이 나고 행복했습니다. 성동노인종합복지관에서 오래오래 함께해요. 응원하겠습니다. 지현우 팀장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나눔 프렌즈 서정복 드림.